라이즈는 방랑자 특성으로 각 게임의 투표로 결정되는 차원문에 따라 스킬이 변경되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시너지 및 지역인 빌지워터와 이슈탈. 오늘은 빌지워터 라이즈와 이슈탈 라이즈의 스킬 및 삼성의 위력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이슈탈 라이즈입니다. 현재 대상 주변의 땅을 덩굴로 뒤덮습니다. 잠시 후 덩굴 위의 적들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중앙의 적들을 기절시킵니다. 덩굴 위의 아군들은 나무 껍질의 보호를 받아 잠시 동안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을 얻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 이 덩굴의 크기가 맵 전체라고 하는데 아직 정확한 예시 자료가 없어서 패스. 다음은 빌지워터 라이즈입니다. 가장 많은 적들이 모인 지점에 거대한 보물상자를 떨어뜨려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보물상자의 크기는 현재 소지하고 있는 골드에 비례하여 커집니다. 보물상자에 맞은 적은 골드 혹은 다른 보물을 떨어뜨릴 수 있으며 보물상자에 맞아 죽은 적은 이 확률이 2배가 됩니다. 위의 내용을 확인했을 때 가장 흥미로운 점은 누구든 공감할 소지한 골드에 비례해 보물상자의 크기가 커진다는 것일 텐데, 그럼 과연 삼성을 찍은 후 그 크기는 어디까지 커질 수 있을까요? 약 100골드 정도 있을 때는 대략 4칸에서 5칸 정도의 크기이며 500골드 정도일 때는 맵 전체를 뒤집습니다. 그렇다면 크기는 이 정도가 끝일까요? 아니요! 정확한 골드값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맵 전체 이상이 미어 터질 정도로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극한까지 모은다면